암행어사 출두요.
양산TV 출두요!
박종훈 경남교육감이 웅상고등학교 학교장을 대신해 양산TV 김경태 대표기자를 명예훼손으로 창원 중부경찰서에 고발하였고 양산경찰서로 이관되었습니다. 고발장 내용을 보면 전혀 사실과 동떨어진 일방적인 학교장의 입장만 대변해 고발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교장은 빠져있고 교육감이 총대 메고 도민들의 세금을 낭비해가며 고발을 한 것입니다. 저희 양산TV는 경남교육감이 공권력을 이용해 언론에 대한 심각한 보도방해 공작을 자행한 것으로 보고 있으며 공공의 알 권리를 고발로 협박하고 침해한 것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저희 양산TV는 이 사안을 상당히 심각하게 보고 있으며 언론사의 명예를 걸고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2월 6일 양산경찰서에 출석해 수사관의 조사 내용과 고발장 내용을 토대로 상세한 방송을 준비 중입니다. 또한 수사의 진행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산TV.